안녕하세요. 좋은밭티비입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마늘밭, 양파밭, 부직포 걷는 시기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어, 그리고 마늘과 양파밭 부직포를 걷고 두 가지 해야 될 일을 말씀드렸는데요. 그리고 이 주 후가 지난, 어, 오늘을 이 주 후가 지나서 이렇게 마늘밭에 와봤습니다. 어, 그때 부직포를 걷고 추비를 주시고 잡초 제거하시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어, 그때 비가 오기 전날에 제가 추비를 뿌렸는데 이렇게 싱싱하게 아주 잘 자랐습니다. 어제는 날씨가 영하권으로 내려갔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부직포를 걷었는데도 불구하고, 어, 마늘밭에 마늘들이 아주 싱싱하게 잘 자라고 있는 게 보이시죠, 여러분? 음, 싹이, 어, 잎이 더 나아서 네 개에서 다섯 개 정도 났고, 끝에 부분이 지난번에는, 어, 약간 이렇게 많이 말려 들어가는 게 많았었는데 이제는 싹이 더 자람과 동시에 끝부분은 이제, 어, 별로 그런 부분은 별로 없고요. 아주 잘 자라게 전체적으로 모든 싹들이 다 잘 자라고 있는 게 보입니다. 어, 지금이라도 부직포를 걷지 않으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부직포를 걷으시고요. 지난밤에 영하 오 도, 육 도까지 내려갔는데도 불구하고 동해 피해를 입지 않은 것을 보니까 이제는 부직포를 걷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부직포를 걷지 않으신 분들은 이제 꼭 걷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부직포를 걷어주시고 나서 이제, 이제 수확할 때까지 하셔야 될 일은, 어, 이 차 추비를 하시면 됩니다. 추비를 혹시 안 하신 분들은, 어, 추비를 복합 비료를 뿌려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직 추비를 하지 않으신 분들은 삼월 말이나 중순까지 추비를 꼭 해주시고요. 음, 그리고 수확할 때까지는, 어, 그대로 놔두셔도 괜-, 어, 수확할 때까지, 어, 잡초 제거 한 가지 더 잡초가 있다면 잡초 제거를 해주시면 수확하실 때까지, 어, 마늘밭은 그대로 놔두셔도, 어, 괜찮습니다. 수확할 때, 어, 추비와 잡초 제거를 이제 삼월 말까지 하시면, 어, 수확할 때까지 마늘밭은 그대로 놔두셔도 괜찮습니다.
네, 양파밭이 있는데요. 양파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양파도 아주 싱싱하게 잘 자라는 것 같습니다. 잎이 크기도 많이 자랐고요. 키도 많이 자랐고, 부직포를 걷기 전에는 양파들이 많이 누워 있었는데요. 부직포를 걷고 나니까 양파들이 곱게 바로 세워져 있고 또 새싹이 나면서부터 더욱더 싱싱하게 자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마늘밭과 같이 양파밭도 어, 이 차 추비를 해주시면 좋고요. 어, 또 풀이 있다면 잡초 제거를 해주시면 어, 재배 수확하실 때까지 이제 특별한 관리 안 하셔도 수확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양파밭은 아주 싱싱하게 잘 자라고 있는데요. 옆에 밭은 어떤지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옆에 밭에 와봤습니다. 어, 이 밭은 여기도 마늘밭인데요. 근데 부직포 대신 비닐을 씌우셨네요. 마늘이 보이시죠? 어, 마늘이 크게, 어, 부직포보다 비닐이 더 잘 자라지 않아서 그런지 크게 자라지 않은 것 같거든요. 날씨가 따뜻해지면 비닐이 뜨거워지기 때문에 이 마늘이 탈 수도 있고요. 습기도 차 있고 하니까 빨리 비닐을 걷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이제는 저희 밭에서 농사를 제일 잘 짓는 분 밭을 한번 보겠습니다. 오, 이 밭은 저희가 같이 농사를 짓는 밭 중에서 농사를 제일 잘 짓는 분 마늘밭인데요. 역시 다르네요. 어, 누런 잎도 별로 없고, 어, 땅이 좋아서 그런지 아, 밑거름을 충분히 하셔서 이 잎들이 누런 것들이 별로 없고요. 그리고 바르게 잘 서 있고요. 어, 훨씬 더 솔직히 저희 밭보다 훨씬 더 싱싱해 보입니다. 역시 농사를 잘 짓는 분이라서 역시 다르네요. 이렇게 어, 여기도 부직포를 걷어주셨고 어, 아주 싱싱하게 잘 자라고 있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어, 이렇게 여러분들도 부직포 얼른 걷어주시고요. 추비 안 하신 분들은 추비해 주시고요. 이렇게, 어, 오월 마늘이 수확하는 그날까지, 어, 기대가 되네요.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